여러분, 뇌가 이십 년 젊어진다면 어떨까요? 오늘은 하루 이 분만으로 뇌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운동을 알려드립니다. 뇌는 나이가 들수록 신경세포와 연결이 줄어듭니다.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사십 대 이후 뇌 용적은 매년 영 점 오 퍼센트씩 감소합니다. 하지만 운동은 뇌 혈류를 늘리고 신경세포 연결을 강화합니다. 첫 번째 운동은 제자리 팔다리 교차 터치입니다. 제자리에서 오른팔과 왼쪽 무릎을 터치하세요. 이번에는 왼팔과 오른쪽 무릎을 터치합니다. 교대로 반복하며 일 분간 동작을 이어갑니다. 뇌의 좌우 반구가 동시에 자극되어 집중력이 좋아집니다. 두 번째 운동은 점핑잭입니다. 발을 모으고 두 팔을 옆에 둔 상태에서 시작하세요. 점프하면서 발을 벌리고 팔을 머리 위로 올립니다. 다시 점프하며 발을 모으고 팔을 내립니다. 이 동작을 일 분간 반복하면 심박수가 올라갑니다. 호주 연구에서는 단 이 분의 고강도 운동이 기억력을 향상시켰다고 보고했습니다. 이 두 가지 운동을 합치면 단 이 분이면 충분합니다. 짧은 시간이지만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 공급이 증가합니다. 꾸준히 실천하면 기억력과 집중력이 개선됩니다. 전문가들은 충분한 수면, 균형 잡힌 식사, 독서 같은 습관을 함께 실천할 것을 권장합니다. 이 습관들이 더해지면 뇌 건강 효과는 배가 됩니다. 이십 년 젊어진다는 표현은 비유적인 말이지만 과학적으로 운동이 뇌 노화를 늦추고 활성을 높이는 것은 사실입니다. 여러분의 뇌 건강, 오늘부터 단 이 분으로 시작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.